네, 반복수학 사십팔 페이지. <clears throat> 자, 핵심 개념을 보세요. 핵심 개념의 도형의 합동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되어 있는지 읽어보세요. 도형의 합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서 도형, 두 도형의 합동이란 것은 어떤 말이에요? 간단히 얘기해서 뭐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합동이란 말이? 예, 그죠. 포개진다. 이렇게 포, 표현되어 있죠. 네. 완전히, 완전히 포개질 때, 예, 그걸 합동이라고 한다고요. 알겠어요. 네? 완전히 똑같은 도형이면 덮어버리면 두 개가 아니고 하나로 보이겠지, 그지? 어, 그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오라고 해보세요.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오예요. 자, 여러분, 이 두 도형은 포개질까 포개지지 않을까? 포개지겠죠? 이렇게 덮어버리면, 그죠? 물론 이 상태로 그대로 덮으면 안, 안 포개지겠죠, 그죠? 예. 근데 이렇게 하면 포개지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두 개는 합동이에요. 어쨌든 포개어진다고. 예. 이렇게 회전을 시키든 뒤집든, 회전시키거나 뒤집거나 했을 때 포개어지면은 그거는 합동이에요. 예. 그래서 이 삼각형 에이비씨, 이 삼각형은 디 이 에프라고 할게요. 또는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에이비씨를 이렇게 표현해요. 앞에 세모, 세모하고 에이비씨 이렇게 써요. 그거하고 이쪽 삼각형하고 합동이라는 표시는 이렇게 해요. 이 등호만 쓰면 이게 나중에 또 물어보자. 어. <clears throat> 등호만 쓰면 넓이 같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등호만으로 돼 있으면. 근데 선이 하나 더 그어졌으면 그건 완벽히 같다는 뜻이에요. 합동 표시고요. 넓이 같다는 표시예요. 알겠어요? 근데 이게 합동이란 게 여기 이제 아래 보시면 보이지만 대응이란 말이 나왔어요. 대응. 대응은 이렇게 짝지어진다는 뜻이야. 예. 그래서 서로 대응하는 꼭지점이 대응점, 서로 대응하는 변이 대응변, 서로 대응하는 각이 대응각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당연히 대응변끼리 완벽히 일치하고 같고 대응각끼리 완벽히 일치해요. 같아야 돼요. 좋아요. 그러면 A의 대응점이 뭐겠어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A의 대응점이 뭐겠어요?
D.
D죠. 오케이. B의 대응점은 F예요.
E
C의 대응점은 E죠.
E
예. 그 대응점 순서대로 쓰셔야 돼요. A, B, C면 A, B, C면 D, E, F가 아니고 D, F, E 이렇게 쓰셔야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예. 그 순서가 틀리면 틀려요, 그냥. 오케이? 이렇게 포개질 때 F가 B로 가서 포개져야 돼. 볼까요? 자, 네. 그래서 음, 뭐 대응변 대응각 얘기는 뭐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 번을 보자. 사 번. 사 번 확인하셨죠? 민규부터. 예, 사, 사각형 두 개 보일 거야. 그 두 개가 합동이랬어. 예. <clears throat> 자, 사각형 A, B, C, D하고 민규야, 사각형 뭐가 합동인 거야? A, B, C, D하고.
E F G
그치. E, F, G, H 이 순서야 돼. 알겠어? A, B, C, D면 E, F, G, H 이렇게 가야 된다고. 자, 그 다음에 건우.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삼 센티미터,
뭐라고?
삼 센티미터,
야, 솔직히 그래도 좀 들리게 얘기해라. 얼마?
삼 센티미터.
네. 자, 그 다음에 지훈이 에프지의 길이는?
사십.
네. 그 다음에 하영, <clears throat> 하연이가 각 B의 크기.
B요.
예, 각 B.
백사십.
네. 그 다음에 여서가 각 D의 크기.
칠십오.
네. 준호가 각 E의 크기. 와, 이건 계산해야 된다. 준호 축하한다. 여러분, 각 E의 크기는 같이 합시다. 각 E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삼.
삼백육십에서
그
나머지 세 개 다 빼면 되죠?
일.
백사십, 칠십오, 팔십 다 빼면 돼요. 그죠? 네. 그렇게 하면 각 E가 나옵니다. 계산이 좀 귀찮겠죠? 어. 계산이 좀 귀찮긴 할 텐데.
좀 쉬운 방식 알려줄 줄 테니까 관심 있는 사람 그냥 갖다 쓰세요. 어, 그냥 이렇게 푸셔도 상관없어요. 네, 쉬운 방법이 뭐냐면 정사각형 기준으로 풀면 되게 쉬워요. 정사각형은 다 구십 도거든? 그럼 이거 구십 도보다 십 작아요. 이거 구십 도보다 십오 작고요. 이거 구십 도보다 오십 커요. 그럼 이거, 이것들만 보면, 이 빨간색들만 보면은 이십오니까 이십오가 남죠. 그죠? 그럼 얘가 이십오가 부족해야 돼. 이렇게 구십 기준으로 네 개 나왔을 때 다 영 돼야 돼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구십보다 이십오 작아야 돼. 그래서 여기는 육십오가 나와야 되나? 예, 이렇게 돼야 돼요. 이거 실제로 계산하면 육십오 나와요? 네. 네, 이런 방식이 있어. 자, 그 다음에 아, 오 번을 봅시다. <clears throat> 일 번 하윤이부터. 일 번 합동인 두 도형의 모양이 서로 같다.
오,
네. 여섯, 이 번 넓이가 서로 같다.
네.
네. 삼 번 민규 세 각의 크기가 같으면 합동이다.
X,
그쵸? 자, 그 다음에 준호 반지름 길이 같은 원이 합동이다.
음,
그죠? 원은 반지름만 같으면 무조건 같겠죠? 그 다음에 지훈이 정삼각형 두 개는 합동이다. 그쵸? 예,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에 건우 둘레 길이 같으면 합동이다. 그쵸? 둘레 길이 같아도 정삼각형도 있고 길쭉한 삼각형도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에 둘레 길이 같은 두 정오각형은 합동이다. 하윤아, 둘레 길이 같은 두 정오각형.
음, X, 아니, O.
자, 둘 중에 하나 골라요. <laughs> 예, 어느 쪽일까? 자, 지훈아. 아, 이거, 아, 건우가 했던 거구나. 건우야, 육 번 있잖아. 육 번에서 선생님이 말을 바꿔볼게. 두 삼각형 거기서 삼각형을 정삼각형으로 바꿔, 바꿔볼게. 둘레의 길이가 육 번을 둘레 길이 같은 두 정삼각형은 합동이다 하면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
음, 음,
맞는 말이겠죠? 정삼각형이면 모양이 딱 정해져 있잖아. 그죠? 그럼 둘레 길이 같다는 얘기는 모든 변이 다 같다는 얘기고, 그죠? 예. 각도 다 같고 변도 다 같으니까. 예. 그러면 칠 번 어딜 것 같아?
그쵸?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정오각형이면 각이 다 같게 정해져 있고, 그러면 변도 다 똑같이 나와 있으니까 모든 각과 모든 변, 그러니까 모든 대응 각과 모든 대응 변이 같으면은 합동이에요. 자, 여러분. 자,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서로 합동이다. 합동일까 아닐까? 예를 들어서 변의 길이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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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이거하고 예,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또 사로 같은 사각형 내가 또 그렸어. 그 두 사각형은 합동일까 아닐까? 맞다의 한 표. 또 지훈이는 아니다의 한 표? 맞다? 맞다의 한 표? 건우는 아니다의 한 표? 맞다의 한 표? 하윤이는 맞다의 한 표? 요섭은 맞다의 한 표?
맞아요. 맞아요.
민규는
맞다.
다 낚였어요. 축하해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마름모 있어요. 알겠어요? 자, 이게 이게 이 사각형이 길이가 유지돼도 이 끝에 뭐 핀 같은 걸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얘가 이걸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좁혀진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사각형 같은 경우는 음, 네, 이게 뭐라고 해야 돼? 모르겠다. 사각형은 아무튼 뭐 이런 것 때문에 안정적인 구조물이 아니에요. 근데 얘가 만약에 삼각형이면, 자, 변의 길이가 다 같아. 아, 사, 사, 사. 내가 또 여기다 이제 사, 사, 사짜리 삼각형 그릴 거야. 같을까 다를까? 합동일까 아닐까? 합동이죠. 그건 분명히 배웠, 에스에스에스라고 배웠어요. 그죠? 삼각형만 같아요. 길이 같을 때. 사각형부터는 달라요. 오각형도 다르고 육각형 달라요. 길이만 같으면은, 네, 오각형도 육각형도 다 네, 육각형이 있으면 정육각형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내가 이걸 이렇게 눌러버리면은 그 길이 유지되면서 그 길이가 유지되면서 이렇게 좁은 육각형이 나올 수가 있다고. 이 길이 다 똑같으면서. 알겠어요? 그래서 이 사각보다 삼각이 더, 아니, 아니다. 그 얘기는 하지 맙시다. 네. 삼각형은 변의 길이가 다 똑같잖아요? 그러면 각이 다 똑같아져요. 네. 근데 얘는 각이, 정사각형은 각이 다 똑같겠지만 마름모는 각이 다 똑같진 않죠. 그죠? 마주보는 것끼리 같지만, 네, 이렇게는 다를 수 있어요. 그죠? 정사각형일 때는 각이 다 같지만, 그래서 모든 변의 길이가 다 같다고 해서 합동이 안 하고 변도 다 같고 각도 다 같아야지 합동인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여기 육 번은 틀린 말인데 칠 번은 맞는 말인 게, 음, 칠 번에서 정오각형이란 말이 있으니까 각까지 다 같아서 합동인 거고요. 그냥 오각형이라고 했으면 이건 틀린 말이라고. 각이 일정치 않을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팔 번 넓이와 같은 두 직사각형 합동이다. 이어서.
X, X,
어? 네, 그죠. 넓이 같다고 합동인 건 당연히 아니죠. 그런 겁니다. 넘어갑시다. 네, 여기는 했던 거네요. 합동 조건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에이에스에이. 중요한 것은 대응 점끼리 표현을 하셔야 돼요. 대응 점끼리. 자, 그렇다면 일 번 봐보세요. 일 번 네모에 들어갈 거 보세요. 일 번에 삼각형 두 개 보이죠? 오, 육, 칠짜리. 자, <clears throat> 준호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뭐뭐뭐하고,
T
그죠? 디 이 에프 이 순서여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번 건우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음, O, N,
네, 오 엔 엠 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하윤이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 번 삼각형 뭐하고?
어, G I H A
에이비씨
A B C
B하고 대응점이 어디야?
어, H
그치. 그러니까
I H. 네?
삼각형 에이비씨면 에이비씨에 각각 대응되는 순서로
음,
B는 H에 대응되고 A는 어디 대응되지?
A하고 겹쳐지는 점이 뭐야?
G
그죠? 그러니까 뭐 뭐 뭐라고 해야 돼?
G H
그쵸. 삼각형 G H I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예. 자, 하연이가 거기 마저 무슨 합동이야? 삼 번? 삼 번 합동이 무슨 합동이야?
음,
아까 이걸 누구부터 시작했다? 준호부터 시작했었나? 준호 일 번 무슨 합동이야?
S S.
에스에스에스 합동이지. 일 번은 변 세 개가 다 같으니까. 그 다음에 민규 이 번 무슨 합동이야? 이 번끼리는 무슨 합동이야? 자, 물론 각은 그냥은 같은 게 하나도 안 보여. 삼십 도고 백 도고 오십 도고. 근데 백팔십 도에서 백오십을 빼면 얘가 삼십 도인 걸 알 수가 있지. 그럼 이제 각이 같은 게 보이는 거야. 그죠? 예. 변의 길이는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에스에스에스는 절대 아니고 오, 삼십 도 사, 오, 삼십 도 사 이렇게 생각하면 에스에이에스겠지. 물론 이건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긴 한데 얘가 삼십 도면은 네, 뭐 다른 데가 뭐 오십 도, 백 도여서 뭐 그럴 수 있지만, 근데 사실 어, 여기가 삼십 도인 건 확실한데 이것만 보고는 여기가 몇 도인지 알 수가 없잖아. 그죠? 이 삼각형에서. 그러니까 확실한 것만 가지고 한다면은 예, 에스에이에스가 맞아요. 그렇다면 지금 <clears throat> 삼 번은 예, 나머지 B 쪽의 각도를 알 수가 있죠. B 쪽이 몇 도예요? 각 B가 팔십 도죠. 그럼 팔 센티미터의 양 끝쪽을 알 수가 있지. 그럼 무슨 합동이에요?
예,
에이에스에이 합동인 거죠. 그죠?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자, 그렇다면 이 번을 봅시다. 자, 이 번을 보시면은 일 번 <clears throat> A, B, D, E 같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집중 좀 잘, 잘 해줘요. 예. 이 번 문제를 확실히 알고 풀 수 있으면 합동은 별것도 아니니까. A, B, D, E 같고 이 번에 일 번 B, C, E, F 같고 그 다음에 C, A, F, D 같으면 합동 맞아요? 네, 무슨 합동이야? 에스에스에스 합동이야. 오케이? 자, 이 번. 이 번에 이 번 잘 봐. A, B하고 D, E하고 같고, 확인해서 A, B하고 D, E하고 같고, B, C하고 E, F하고 같고, 그 다음에 각 C하고 각 F하고 같고. 합동이 아니야?
너,
아니에요. 이 끼인각 아니죠. 합동 아니야. 예. 이렇게 확인하는 거라고. 자, 각 에이비 아니, 뭔 소리야. 변 에이비, 에이비하고 디이하고 같고, 각 A하고 각 D하고 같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문제를 바꿀게. 삼 번을 마지막을 각 C하고 각 F하고 같아. 내 맨 마지막만 바꿨어. 각 C하고 각 F하고 같다고. 그럼 이거 두 개 합동일까 아닐까?
음,
어, 각 합-, 합동 맞아요?
아니요.
왜 아니에요?
음,
어, 그 양극각이 아니어서.
예, 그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사실 합동이 맞아요. 선생님 지금 함정 파는 거예요. 이게 각 A, 각 D가 같고 각 C하고 각 F가 같으면은 각 B하고 각 E가 나머지 각하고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나머지 각이 똑같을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양끝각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합동이 맞아요. 이게 네. 자, 그냥 이 합동에서 가장 헷갈리는 함정 문제가 이거예요. 아, 각이 삼십 도가 있고, 아이씨, 삼십 도, 육십 도, 그 다음에 네. 뭐 사 센티미터 이렇게 있다. 어. 이걸로 만들어진 삼각형은 <clears throat> 이걸로 삼각형을 두 개 만들었어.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디이에프하고 이렇게 만들었어. 그럼 두 삼각형 합병인가? 라고 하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게 양끝각이란 보장이 없으니까 아닌데. 그런데 각 A가 삼십 도고 각 B가 육십 도고 각 B가 육십 도고 그 다음에 내가 선분 에이비라고 해야지 양끝각이 되는데 그냥 선분 에이씨라고 할게요. 선분 에이씨가 육십 도고 이렇게 각 D가 삼십 도고 각 E가 육십 도고 그냥 선분 디이가 아니고 디에프가 아이고 사 센티미터 사. 지저분하게 써서 미안해요. 이렇게 만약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줬으면 분명히 양끝각으로 표현 안 했잖아. 그죠? 그래도 이렇게 되면 어떤 사실을 확실히 알 수 있냐면 각 A 그리고 각 B라고 각 C가 뭘까요? 구십 도겠죠. 각 D, 각 E 이러면 각 F가 뭘까요? 구십 도겠죠. 예, 양끝각을 알 수가 있어요. 나머지 한쪽 끝각을. 그리고 그게 같다는 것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명확히 지정을 했을 때는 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양끝각 문제에서. 그것만 여러분이 주의하시면 돼요.